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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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음, 음, 맛있네. 음, 일주일이 아니야. 꼭 심심해서. 음, 많이 먹어. 일어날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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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.
야, 천천히 먹어, 임마. 그러다 체한다. 응?
최악인 임마. 쇠도 씹어 먹을 나이야. 먹어. 오늘 먹고 죽자. 응, 그런 식이야, 있잖아. 다 쓰자.
야, 근데 너 진짜 괜찮아? 뭐 소화제라도 하나 사다 줄까?
얘 혼자 한, 한 두세 개는 먹었을걸?
괜찮다니까, 임마들아. 응? 야, 나 얼마나 위대한 놈인데. 알지? 알지? 알지?
어? 어?
알아 몰라?
아, 아, 이제 알 것 같아.
알아 몰라?
아, 이제 알 것 같아. 미안해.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.
알아 몰라?
이게.
야, 저기 열나 재밌겠다. 나 스피드 좀 즐길게.
야, 그쳐! 야! 이렇게 또 왜 저래, 진짜.
야, 재밌겠다! 재밌겠다!